선택받은 여러분, 바로 이 순간 당신의 삶에 무언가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느끼십니까? 아마도 설명할 수 없는 무거움이 마음에 있거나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을 거야 라는 조용한 불안이 당신의 영혼 속에서 속삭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목소리는 우연이나 덧없는 생각의 결과가 아닙니다. 바로 하늘이 당신에게 다가와 전환점의 시간이 왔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연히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운이나 우연에 따라 행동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시선이 누군가에게 머무를 때 그것은 그분이 다른 사람들은 볼 수 없는 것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광야에 불타는 떨기나무가 자신의 운명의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사무엘은 한밤중에 들린 목소리가 그를 영원한 부르심으로 깨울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단순한 나를 따르라는 말씀이 그들의 삶의 방향을 영원히 바꿀 것이라고 알지 못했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순간은 우연이 아니라 소명입니다. 성령님은 더 큰 일을 위해 구별된 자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당신은 왜 나지? 왜 지금이지? 라고 스스로에게 물을 수 있습니다. 답은 명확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이 바로 당신을 선택할 시간, 당신의 여정을 재정의할 이정표라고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우연히 이 영상을 듣는 것이 아니라 선택받았기 때문에 듣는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와 닿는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는 이 믿음의 흐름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진실은 당신의 삶이 무질서한 것이 아니라 재조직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혼돈처럼 보였던 것은 사실 하늘이 계시를 위한 터전을 마련하는 과정입니다. 당신은 막다른 골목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곧 열릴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환점이며 하나님의 계획이 당신의 역사를 바꾸기 위해 등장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되돌릴 수 없는 지점에 도달했다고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아십시오. 이것은 혼란이 아니라 운명입니다. 하늘은 이미 앞으로 일어날 일을 결정했으며 당신의 삶은 다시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는 것은 특권이지만 동시에 책임도 따릅니다. 구별 없이는 기름 부음이 없고 포기 없이는 부르심이 없습니다. 성경의 시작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이 항상 무언가를 뒤에 남겨야 하는 과정을 통해 이루어졌음을 봅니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창세기 12:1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영원한 진리를 세우고 계셨습니다. 선택받는다는 것은 곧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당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어디에서 나와야 할지에 대한 것이기도 합니다.
종종 선택의 무게는 작별에 있습니다. 새로운 시간과 함께하지 않을 관습, 환경, 사람들을 떠나는 것입니다. 이는 고통스럽지만 필수적입니다. 구별의 과정은 선택의 진정성을 입증합니다. 당신은 과거에 갇히도록 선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기록하신 미래를 향해 나아가도록 선택된 것입니다. 선택의 영광은 목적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격을 형성하는 과정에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르실 때 기름을 부으시지만 또한 가지를 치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지만 목적을 타락시킬 수 있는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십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을 빚듯이 그분은 당신이 어떤 그릇이 되기를 원하시는지 정확히 아시기에 주무르고 누르고 빚으십니다. 당신이 느끼는 이 고통은 벌이 아니라 열매를 맺게 하는 가지치기의 과정입니다. 예수님은 열매를 맺는 모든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가지를 치신다. 요한복음 15고 말씀하셨습니다. 선택의 무게는 바로 신성한 농부의 손에 의해 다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분은 불필요한 것을 잘라내고 쓸모없는 것을 뽑아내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순간적인 모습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계획의 성취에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뒤를 돌아보며 닫힌 문들, 멀어진 사람들, 끊어진 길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의 거절이 아니라 당신을 향한 그분의 보호입니다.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거절이 하나님의 거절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거절당한 것이 바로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했던 것일 때가 많습니다. 세상이 아니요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더 큰 것을 위해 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마지막으로 보았을 때 하나님은 당신을 첫 번째로 만드셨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이 할 수 없다고 말했을 때 하늘은 이미 당신이 선택받았다고 선포했습니다. 선택의 무게는 오해를 견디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당신이 짊어진 짐을 이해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요셉은 꿈을 꾸었고 팔려갔으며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고도 계속 양떼를 돌보았고 바울은 부르심을 받고 진정으로 보기 전에 눈이 멀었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길은 쉽지 않지만 영광스럽습니다. 고통과 포기 속에서도 당신이 비범한 삶을 살도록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바로 영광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여러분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9 기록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무게이자 진정한 영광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그분의 빛을 반사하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포기의 무게를 느낄 때 그것이 선택의 표식임을 기억하십시오. 가지치기를 겪을 때 그것이 당신이 열매를 맺는다는 증거임을 이해하십시오. 그리고 거절을 경험할 때 그것이 당신이 약속의 길에 있다는 인장임을 아십시오. 결국 그 무게는 면류관으로 변하고 포기는 승리로 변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이 눈물로 견디는 것이 내일은 영광으로 축하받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택받는 것은 부름받는 것 이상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눈이 보지 못하고 귀가 듣지 못하며 마음이 상상조차 하지 못한 것을 살도록 구별되고 빚어지고 기름 부음 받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닿는다면 매일 아침 예수님과의 친밀한 대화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전자책 예수님과 함께하는 커피는 바로 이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31일 동안 말씀과의 만남, 깊은 기도, 믿음의 도전, 그리고 하루를 변화시키는 계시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을 아시는 그분과 함께 식탁에 앉도록 매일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개의 슈퍼 보너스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한정판입니다. 확보할 수 있는 링크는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미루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이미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전환점 삶에는 모든 것이 똑같아 보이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날들이 반복되고 어려움이 쌓이고 기다림이 길어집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무언가가 일어납니다. 예상치 못한 사건, 선포된 말씀, 설명 없이 열리는 문. 바로 이 순간 신의 개입이 나타나 역사의 흐름을 바꿉니다. 이 순간은 우연이 아니라 전환점이라고 불립니다. 전환점은 당신의 삶의 역사가 인간의 결정에 의해서만 움직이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 쓰여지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그것은 더 이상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늘이 이미 결정한 것에 대한 것입니다. 마치 페이지가 넘어가는 것과 같아서 이전에는 패배였던 것이 승리의 증거가 됩니다. 요셉이 그 살아있는 예입니다. 노예에서 죄수로 그의 삶은 불의로 점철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단 하루 만에 감옥은 궁전으로 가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수년간의 인간적인 노력으로도 이룰 수 없었던 것을 하나님은 한순간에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환점의 힘입니다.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것을 한순간에 바꾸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들판에서 양떼를 돌보며 심지어 아버지에게서도 잊혀졌을 때 그는 사무엘에 의해 이스라엘의 왕으로 부름받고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 순간은 그의 삶의 분수령이 되었습니다. 무명에서 목적으로. 다윗의 전환점은 왕좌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기름 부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화는 모든 것이 눈에 보일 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순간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바울에 대해 말하면 어떻습니까? 그는 위협을 내뱉으며 교회를 박해했지만 다마스커스 길에서 그리스도의 빛에 놀랐습니다. 박해자는 설교자가 되었고 믿음의 적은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삶을 바꿨을 뿐만 아니라 기독교 역사 전체를 뒤바꾼 전환점이었습니다. 아마 당신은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과 긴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들으십시오. 하늘은 당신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기로 결정하시면 당신이 얼마나 경멸받고 잊혀지고 거부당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눈 깜짝할 사이에 상황을 바꾸십니다. 전환점은 세 가지 특징으로 구별됩니다. 인간의 예측 불가능성, 언제 어떻게 일어날지 당신이 통제할 수 없습니다. 신성한 증거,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부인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되돌릴 수 없는 변화, 일단 일어나면 아무것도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당신이 살고 있는 시간입니다. 굴욕이었던 것이 영광으로, 수치였던 것이 증거로, 패배였던 것이 승리의 발판으로 변할 시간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역사를 바꾸고 계십니다. 밤이 얼마나 길었든 상관없이 새벽은 이미 선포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눈물이 흘렀든 상관없이 기쁨의 수확은 이미 명해졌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경멸했든 상관없이 높임은 하나님으로부터 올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이전과 이후의 순간에 있습니다. 이전은 눈물, 고통, 그리고 기다림으로 특징 지어졌습니다. 이후는 승리, 증거, 그리고 약속의 성취로 특징 지어질 것입니다. 전환점이 도래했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불태웠고 당신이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싶다면 채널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맞춤 이모티콘과 회원 전용 영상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지원은 우리가 이 거룩한 공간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는 Super Thanks를 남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심은 모든 씨앗은 누군가의 기적의 일부가 됩니다. 당신의 지원은 단순한 재정적 지원이 아니라 에너지 증폭의 행위입니다. 기부에 대한 신비한 정당화입니다. 모든 기부는 채널 유지와 새로운 영상 제작에 사용됩니다. 전환점의 신호들. 하늘이 개입하기로 결정할 때 아무것도 무작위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눈이 변화를 보기 전에 성령님은 이미 무언가가 변화되고 있다는 신호들을 주십니다. 이 신호들은 전환점이 도래했음을 알리는 예언적 표식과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신호들을 무시하고 혼동하지만 성령으로 분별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보이지 않는 조각들을 움직이고 계심을 이해합니다. 내면의 신호들. 첫 번째 신호는 당신 안에서 태어납니다. 영적인 불안감입니다. 예전에는 만족스러웠던 것들이 더 이상 채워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갈망이 당신의 마음에 솟아나고 말씀을 더 찾고 기도하고 헌신하고자 하는 더 큰 열망이 생깁니다. 이 공허함은 부족함이 아니라 소명입니다. 성령님은 당신에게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얕은 곳에서 벗어나 깊은 물속으로 들어가라고 부르십니다. 또 다른 내면의 신호는 예민해진 감각입니다. 당신은 예전에는 눈치채지 못했던 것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하고 상황과 사람들을 다르게 분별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당신의 마음속에서 더 강렬하게 타오릅니다. 이러한 영적 감각의 증가는 당신이 더 큰 것을 위해 구별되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외면의 신호들. 하지만 신호는 당신 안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의 환경도 변하기 시작합니다. 열려있던 문들이 갑자기 닫히고 견고해 보였던 우정들이 끊어지고 유망해 보였던 기회들이 사라집니다. 당장은 이것이 고통과 혼란을 야기할 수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방해물과 걸림돌을 제거하시는 과정입니다. 동시에 예상치 못한 기회들이 생겨납니다. 당신이 결코 받으리라 상상하지 못했던 초대, 우연처럼 보이지만 신성한 연결인 사람들과의 만남, 적절한 순간에 오는 말씀들, 마치 하늘이 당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모든 것을 정렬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번데기 비유. 전환점은 나비의 과정과 비교될 수 있습니다. 번데기 안에는 압박, 어둠, 그리고 고통이 있습니다. 그것은 감옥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변태의 과정입니다. 애벌레는 날개 될 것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날개가 형성될 것을 결정하셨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당신이 느끼는 불편함은 비행을 위한 준비일 뿐입니다. 예언적 부르심이 신호들은 무작위가 아니라 확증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고 경험하는 것은 당신이 선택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우정이 멀어지고 문들이 닫히고 영혼이 하나님을 더 갈망할 때 이 모든 것은 하늘이 이미 새로운 시간을 선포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신호들이 당신 주위에 있다면 전환점은 단지 약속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과정은 고통스럽게 보일 수 있지만 변태는 이미 진행 중입니다. 상실을 보지 말고 약속을 보십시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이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을 위해 당신을 구별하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예언적인 말씀은 이미 선포되었습니다. 당신은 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시작에 있습니다. 끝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단지 새로운 단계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 신호들은 당신을 향한 신성한 선택의 표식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책임. 하나님께 선택받는 것은 결코 단순한 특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명과 함께 오는 부르심이며 어깨에 짊어지고 마음에 불타는 책임입니다. 선택받은 자는 단지 축복을 받기 위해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기름 부음을 누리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에 살아있는 증인이 되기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이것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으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 책임의 본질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것이 아닌 영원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당신은 방관자가 되도록 구별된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의 주인공이 되도록 구별되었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책임은 증거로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승리, 모든 과정, 미소로 바뀐 모든 눈물은 하나님이 실제하시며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의 삶에 역사하신다는 살아있는 증거가 됩니다. 선택받은 자는 자신의 빛을 숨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24. 당신의 삶은 메시지이고 당신의 태도는 설교이며 당신의 걸음은 당신 주위 사람들에게 공개된 편지입니다. 하지만 증거는 당신이 사는 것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봉사로 확장됩니다. 선택받은 자는 그리스도께서 섬기셨듯이 섬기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고 무리에게 빵을 나누어 주셨으며 병든 자들을 치유하셨습니다. 선택받는다는 것은 우월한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헌신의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선택이 클수록 사랑과 겸손으로 섬겨야 할 책임도 커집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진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선택받는 것은 반대를 불러옵니다. 어둠은 빛을 지닌 자들을 저항합니다. 그러나 선택받은 자의 책임은 후퇴하는 것이 아니라 굳건히 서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4:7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취해야 할 자세입니다. 믿음을 귀한 보물처럼 지키며 끝까지 남아 있는 것입니다. 책임에는 중보 기도도 포함됩니다. 선택받은 자는 자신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 세대, 그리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무거운 짐을 짊어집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백성을 위해 중보했듯이, 다니엘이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했듯이 당신도 틈에 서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역사를 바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 목적을 위해 구별된 자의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쉽지 않지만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부르심은 포기, 인내, 그리고 순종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모든 충실한 행위, 모든 믿음의 발걸음, 모든 봉사의 몸짓은 영원히 울려 퍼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숨어 살도록 선택된 것이 아니라 빛나도록 선택되었습니다. 당신의 삶은 어둠 속에서 등대가 되어야 하고 길 잃은 자들에게 표적이 되어야 하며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능력에 살아있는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이 믿음 안에서 더 깊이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기도와 지원 공동체에 함께하세요. 회원가입을 클릭하고 우리와 함께 당신의 영적 여정을 더욱 강화하세요. 승리의 약속. 하나님의 선택은 부르심으로 끝나지 않으며 구별의 과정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모든 전환점은 약속으로 이어지고 모든 약속은 승리로 이어집니다. 길은 좁고 전투는 치열할 수 있지만 보좌에서 선포된 말씀은 헛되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선택받은 자는 패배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보장하신 승리를 향해 나아갑니다. 승리가 싸움이 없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셉은 승리했지만 그 전에 감옥에 갇혔습니다. 다윗은 승리했지만 그 전에 거인들과 박해에 맞섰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했지만 그 전에 난파선 감옥 매질을 견뎠습니다.
약속된 승리는 고통 없는 지름길이 아니라 모든 것에서 하나님께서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의 선을 위해 모든 것을 협력하게 하신다는 확신입니다. 로마서 8장은 권위 있게 선언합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로마서 8:37. 이것이 바로 선택받은 자들의 삶에 대한 하늘의 인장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이기는 것이 아니라 넉넉히 이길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승리는 당신의 힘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부르신 주님의 신실함에 기반하기 때문입니다. 약속된 승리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약속의 열매, 상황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에 달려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한 증거, 당신의 승리는 단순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주님께서 신실하시다는 것을 볼 수 있는 표적이 될 것입니다. 영원함, 비록 환난을 겪더라도 당신을 위해 예비된 면류관은 낡거나 이뤄지지 않습니다. 이 승리는 단지 물질적이거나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종종 가장 큰 승리는 전쟁 중의 평화, 계곡에서의 기쁨, 눈물 속의 희망입니다. 선택받은 자는 승리가 단지 왕좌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도 굳건히 서서 만나가 결코 부족하지 않을 것을 아는 것임을 배웁니다. 아마도 당신은 당신의 힘보다 커 보이는 싸움의 한가운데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선택하셨다면 승리는 이미 선포되었습니다. 당신의 역사는 수치로 끝나지 않고 높임으로 끝날 것입니다. 패배로 끝나지 않고 정복으로 끝날 것입니다. 고통으로 끝나지 않고 기쁨으로 끝날 것입니다. 주님께서 친히 당신을 위해 일어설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전쟁을 싸우시고 당신의 발 앞에 바다를 가르시고 당신의 길을 막으려는 벽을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홍해 앞에서 하셨듯이, 여호수아에게 여리고 앞에서 하셨듯이, 다니엘에게 사자굴에서 하셨듯이 그분은 당신에게도 하실 것입니다. 이 약속된 승리는 또한 유산입니다. 그것은 아들의 유산이며 구별된 자의 유산입니다. 그것은 단지 덧없는 축복에 관한 것이 아니라 결국 당신이 그분 옆에 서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그러므로 싸움 앞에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모든 눈물은 거두어질 것이고 모든 기도는 응답될 것이며 모든 기다림은 보상받을 것입니다.
전환점은 선택으로 끝나지 않고 약속의 성취로 끝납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신 모든 것을 이루시는데 신실하십니다. 약속된 승리가 오고 있습니다. 믿고 머물러 서서 선포하십시오. 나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넉넉히 이기는 자입니다. 선포의 순간 우리는 이 말씀을 당신의 삶에 봉인하는 순간에 이르렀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들은 모든 것은 우연의 결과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당신의 마음의 직접적인 부르심입니다. 당신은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을 선택하셨으며 그분의 선택이 우연이 아니라 영원한 목적임을 상기했습니다. 구별의 무게가 있지만 순종에는 영광도 있음을 상기했습니다. 당신의 역사의 흐름을 영원히 바꾸는 전환점이 있으며 당신 주위의 신호들이 이미 그 시간이 도래했음을 확증하고 있음을 상기했습니다. 당신의 영혼에 다시 새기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요셉을 높이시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바울을 변화시키신 하나님은 지금 당신의 삶에 손을 뻗으시는 바로 그분입니다. 그분은 아무도 당신을 보지 못했을 때 당신을 보셨고 모두가 침묵했을 때 당신의 말을 들으셨으며 아무도 당신을 믿지 않았을 때 당신을 선택하셨습니다. 전환점은 이미 선포되었습니다. 하늘은 당신의 역사에서 이전과 이후를 선포했습니다. 더 이상 두려움으로 과거를 보지 말고 감사함으로 보십시오. 왜냐하면 모든 눈물은 다가오는 수확을 위한 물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수치의 시간은 끝났고 기다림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약속의 시간이 도래했습니다. 이제 부르심은 명확합니다. 믿음으로 일어서십시오. 신성한 선택을 소유하십시오. 이 메시지를 듣는 것만이 아니라 당신의 삶에 선포하십시오. 댓글에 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습니다 라고 쓰십시오. 이 단순한 행위는 예언적입니다. 당신이 입으로 선포할 때 영적인 세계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것을 확증합니다. 이 말씀을 당신 혼자만 간직하지 마십시오. 이 말씀을 들어야 할 누군가와 나누십시오. 오늘 당신의 믿음의 태도에 달려있는 삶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무리에서 저는 당신을 위해 예언적으로 기도하고 싶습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는 이 선택받은 자의 삶 위에 선포합니다. 여기에서 선포된 모든 말씀이 당신의 영으로 봉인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무게가 영광으로 변하고 모든 눈물이 웃음으로 변하며 모든 싸움이 승리로 바뀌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이 강해지고 오늘부터 아무것도 예전과 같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가 하늘이 선포한 전환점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이 메시지를 공유하세요. 당신의 참여가 이 말씀을 수천 명의 삶에 도달하게 합니다.